의원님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이어서 십이 대 국회 시기부터 좀 여쭈려고 하는데요.
예.
십이 대 총선이 팔십오 년에 치러질 때 야당 쪽에서는 이제 신민당이라고 생기면서 소위 언론에서는 뭐 신민당 돌풍 뭐 이런 것처럼 예, 보도가 되고 사실 약진을 많이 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때 의원님께서도 그런 야권의 변화가 있는데도 또 지역구에서 당선이 되셨단 말씀입니다. 그 상황.
그 아주 어렵게 당선됐죠.
예, 예.
어, 그때 여기 신민당의 종로, 그 당시에는 이제 종로 중구였습니다.
네, 네.
에, 야당에서는 신민당 총재로 있는 이민우 총재가 나왔고, 또 민한당에서는 아주 젊은 어, 아주 예리한 정대철 의원이 나왔고, 그렇죠. 이렇게 셋이서 대결을 하게 됐는데, 에, 저는 사실은 처음에 그 국회에 들어, 에, 뭐야, 출, 저, 후보로 출전할 때 그래도 내가 지난 사 년 동안 그렇게 에, 뭐야, 나쁘게 제 국회 운영이 된 건 아니다, 이렇게 자평을 하면서 조금 마음을 놓았는데, 의외로 에, 아주 고전을 했어요.
네.
고전을 하면서 에, 다 아다시피 정대철 의원은 중구에 오랫동안 그 선친이 기반이 있기 때문에 아주 기반이 단단했고, 또 이민우 총재는 뭐 운동도 별로 안 했는데 그냥 굉장한 붐이 일어나가지고, 음.
네. 네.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것은 저 지금은 경희궁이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서울고등학교가 막 떠나가지고 거기 교정이 그대로 있었는데 그 학교 운동장에서 이제 이제 유세를 했는데, 음.
유세.
좌우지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지, 거기 그 당시에 이렇게 길 건너가는 육교가 있어요. 지금 다 헐어져 버리고 없었는데 육교에까지 그냥 사람이 꽉 차가지고 버립니다.
음, 예, 예, 예.
그렇게 돌풍이 일어났는데, 그 제가 이 그 군중들의 표정을 보니까 그냥 증오예요. 증오. 어? 저에 대한 증오. 뭐 이제 뭐 개인에 대한 증오가 아니라 에, 그 당시 민정당 후보에 대한 증오. 그 증오심이 아주 이렇게 역력해 보이더라고요.
어, 그게 느끼실 정도였어요.
예, 그, 뭐 그 사람들이 지, 진짜 유권자인지 아니면 외부에서 다 왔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당시에 그것이 종로 선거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집중이 되니까 음. 거기가 이게 종로가 일종의 대표 전쟁터가 됐는데, 음.
그, 그런 증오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선거를 치렀는데, 에, 제가 일 등은 했지만은 그건 야당표가 갈렸기 때문에 일 등이지 진짜 일 등은 한 건 아닙니다. 내가 그 아무리 생각해도. 왜냐, 아슬아슬하게 셋이 됐는데 그 말하자면 두 사람이 야당표를 갈리고 저는 혼자니까 독, 약간 위, 우위에 섰을 뿐이지 그렇게 에, 아주 절대 우위를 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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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획득하지는 못했어요.
네, 네. 그때까지 두, 두 명까지, 예, 예, 뽑을 때니까요.
그 당시 한 일, 일 개국에 두 사람 뽑는 건데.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데, 아, 이게 이, 이런, 이런, 저, 국민으로부터 이 배척을, 이게, 이건 심, 저, 말하자면 이거 끄질 못하면은, 해소하지를 못하면은 다음번 대통령 선거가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사실은 서울에서 전부, 어, 말하자면 이 등으로 당선됐어요. 또 한 사람은 떨어졌고, 강남에서는 떨어졌고, 그 외에는 전부 이 등 당선됐어요.
네. 어,
일 등 당선이 종로 중구밖에 없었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예, 전두환 대통령께서는 그 일 등 당선했고, 저, 저 핵심, 아주 그 가장, 예, 이게 열, 열기가 뜨거웠던 그 핵심에서 당선돼서 저를 굉장히 그 말하자면 좀 믿었는지, 예, 와서 그 선거 결과에 대해서 보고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그때 예, 예, 당에 예, 선거를 총, 총괄했던 사무총장은 그 당시에 전국적인 표를 보면은 약 이 퍼센트가 졌어요.
네.
아, 영 점 이 퍼센트가, 아, 이 퍼센트다.
어,
예, 약 이, 진, 지는 경우는 마진이 한 이 퍼센트가 떨어졌고, 어. 나머지는 그대로, 어, 사십삼 점 오인데 영 점 이 퍼센트다.
아, 사십삼 점 오와
전체, 예, 사십삼 점 오와 사십삼 점 삼 이래, 이랬어요.
삼. 네.
그러니까 지는 선거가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내가 전두환 씨가 날 불러서 보고하라고 하는 거는 선거 결과에 대해서 그 민심 소재 이런 걸 좀 보고하라는 뜻인데, 혹시 선거를 관리하고 있던 분은 에, 자기가 선거 관리를 잘못해갖고 서울은 전부 이 등이고 하나는 떨어지고 부산서도 하나 떨어지고 이렇게 대도시에서는 아주 부진을 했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 그러니까 그, 그것이 혹시 예, 말하자면 좀 잘못 보고될까봐 날 보고 지는 선거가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음.
사태 내가 가서 보고 오는 것이 이런 식으로 보고는 안 하겠지만은 사태 판단은 조금 고려를 재고를 하시라고.
네.
왜냐, 대도시에서 지면은 그 다음에 이것이 다음번 선거에 이게 그대로 옮겨져 간다. 음. 처음에 충격은 대도시로 오고 그 다음에 이거 점점 점점 전국적으로 확산되니까 에, 이것을 그렇게만 안이하게 볼 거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심지어 이렇게 에? 시골표도 한 표고 서울표도 한 표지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그, 그래서 그분의 입장을 난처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아, 왜 선거가 이렇게 됐냐고 그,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내가 에, 사실은 에, 이 도, 원래는 여, 여촌 야도 아니냐.
네.
아, 그러니까 야도는 도시에는 야당이 승세를 갖게 돼 있다. 그러니까 대개 이것도 그, 그런 패턴을 넘기질, 넘지를 못했다. 그러니까 그 대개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주시고, 음. 특히 제가 종로에서 느낀 거는 우리가 좀 더 정신 차려서 하지 않으면은 에, 이게 다음번에는 에, 정권 다시 재창출이 어렵겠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줘야겠다. 선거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결과 보고가 되지는 않도록 이렇게 말, 말조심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그분이 금방 알아차리더라고요.
네. 음.
그래갖고 이제부터는 좀 뭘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랬어요. 이제 하여간 그렇게 해서인지 사실은 에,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평가가 잘 안 돼 있는데, 에, 전두환 대통령 그 오공화국 때 경제는 말이죠.
네.
십 퍼센트씩 그 성장, 십 퍼센트 이상으로 성장을 했어요.
네, 네.
어? 처음에는 사실은 저 십일육 이후에는 마이너스 삼 점 오였었는데 지디피 성장률 따지면 그 후부터는 이거 복구가 돼가지고 십 퍼센트, 이십, 요전에 저, 저 어떤 분은 날 보고 십칠 퍼센트까지도 성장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 했는데 아마 그런 걸 위해서 굉장히 그 아주 타이트하게 예산을 하고 그렇게 말하자면 그 김재익이라든가 사공일이라든가 좋은 분들을 많이 그 기용을 해가지고 그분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가지고서 그 경제는 굉장히 성장을 했던 거 아니, 아닌가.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사실은 통신혁명이 일어났거든요. 어떻게 됐냐면 그 당시에는 전부 전화기도 청색 전화, 백색 전화가 있었어요.
네, 네.
그게 청색 전화는 굉장히 그 시장에 내놓으면 그 당시에 우리 집 내가 전세 들었는데 전세값만큼 그 돈을 받았어요. 전화기가 그렇게 부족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화 놓는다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근데 백색 전화라는 것은 또 뭐냐면 그냥 놔주는 건데, 그거는 신청을 해봤자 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예를 들면 정부의 요직을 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에게만 그 전화가 배정이 됐단 말이죠. 근데 그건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말하자면 그 직에서 그만두면 그 회수해 가는 그런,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전화가 어려울 때인데 그 역시 김재익 오명 그 콤비가 이것을 갖다가 자동식으로 이걸 음.
음, 예. 네.
바꿔가지고, 응? 전화혁명을 일으켰단 말이죠. 그 당시에 뭐 핸드폰이라는 게 있을 수도 없고.
아, 그렇죠. 예. 아, 그랬군요.
그래서 그게 이제 계속 일어나서 오늘날 이와 같이 우리가 선두로 달리는 거는 그 당시에 제 통신혁명이 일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선두로 달리고 있잖아요. 예, 그때 그 뿌린 씨가 지금 거두는 거죠. 음, 음, 음. 예, 통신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예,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통신혁명 그 당시에 일어났고 오늘날 예, 그 왜 씨디엠에이라는 방식을 채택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제일 먼저 채택했어요. 그 당시에 티디엠에이라는 방식이 있고 씨디엠에이라는 방식이 있었는데 씨디엠에이를 채택한 나라가 없습니다. 어. 근데 우리나라가 제일 먼저 채택을 해서 오늘날 그, 그 핸드폰이 전부 씨디엠에이 시스템으로 바꿔진 것이 그 하나의 그 도약의 발판이 됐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 씨디엠에이에 미국에서 그 제일 먼저 시작한 퀄컴이라는 회사가 그 아주 중소기업이었는데 지금은 대기업이 됐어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몇 조를 벌고 갔어요.
어,
예? 일 년에도 지금 몇 조씩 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예, 이거 핸드폰이 이렇게 우리가 팔기만 하면 거기에 오 퍼센트인가 십 퍼센트는 퀄컴이 가져가 버려요. 음. 왜냐하면 그 사람이 이 그거에 대해서 이, 저, 뭐야, 특허권이 가지고 있으니까.
아,
어, 음. 예. 그런데 그, 그, 그런, 그 작은 회사의 그런 시스템을 우리 그 당시에, 예, 정보통신부가 있었던 게 아니라 체신부가 있었는데, 그 체신부 장관이 하고 체신부에 있는 연구하는 그 박사들이 말하자면 누구도 씨디엠에이를 채택하려고 하질 않았는데 음.
그렇죠.
이분들이 채택을 해가지고 음. 일종의 에, 베팅을 한 거죠. 그게 성공을 한 거죠.
네. 어,
음. 그래서 나는 야, 이런 것도 역사를 하려면은 음. 모든 것을 다 정확하게 무슨 나쁘다 좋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팩트는 팩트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이 옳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 예산도 아주 타이트했고 그랬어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 소위 이제 말하자면 어, 십이 대 선거가 국회가 됐어요.
네.
그런데 내가 종로에서 또 이렇게 예, 일 등 당선됐는 알고 그냥 총무를 더 하라고.
예.
그래서 총무를 더 하게 됐어요. 그 내정이 됐는데 한 번은 이제 국회가 열리지는 않고 당선, 시, 저 선거는 끝났는데 한 번 어, 김병호 의원이라는 분이 무슨 통일관계 책을 하나 썼어요.
네.
그래서 출판 기념회를 하는데 예, 내가 지금 생각하는데 아마 성균관대학교 강당인가 그렇게 지금 생각이 되는데 그 출판 기념회를 하는데 출판 기념회 하러 축하하러 주러 갔는데 어, 아, 기자들이 날 보고 슬슬 몰면서 저기 저 야당에 총무가 내정된 분이 있으니까 같이 미리 알아두는 게 좋지 않느냐 그래. 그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가서 인사를 했는데 그 김동영이에요. 지금 돌아갔는데 그 악수를 내면니까 딱 악수 거절하더라고.
네.
그래서 음. 국회에서 만납시다 그러더라고.
그게 초면이셨어요.
초면이에요.
어, 아실, 만나셨을 법도 한데, 막 그때가 좀, 네, 네, 그쵸.
어. 예, 예. 좀 무안을 당한 거지 내가.
예.
그래서 내가 그래도 참고 이제 그분하고 이제 있는데 이제 국회가 개원이 됐는데 계속 그분하고 처음에는 아주 강경하게 서로 있다가 그 사람하고 나하고 동갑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 친구가 내 친구고 그래서 아름아름해서 더 잘 친해졌어요. 그래서 매일 만났어. 매일 술 먹고 매일 둘이서 대화를 했는데 그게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대화가 됐느냐 하면은 그, 그때도 개원 협상이 안 됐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그때는 우리가 다수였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그 저, 저쪽엔 야당 둘이 갈려, 갈려, 갈리는 바람에 우리가 수, 저, 의석은 많아졌단 말이죠.
그렇죠. 네. 네.
그런데, 그런데도 상당히 사실은 예, 조심을 하고 만나서 했는데 나중에는 어느 정도까지 됐느냐 하면은, 음, 그 사람이 날 보고, 에, 이, 이제 서로 그 개원의 전제 조건, 예, 이거를 예, 달아야 우리가 등원한다 이랬어요.
네.
그래서 전제 조건 중에 다른 건 뭐 다 뭐, 뭐 그렇게 예, 저기 없는데 김대중 에, 그 당시에 총재도 아니죠. 김대중 선생 무슨 어, 사면복권,
네.
응? 그거는 그 당시에 그거는 그 양반은 이제 말하자면 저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선고가 이제 사면이 돼가지고 미국에 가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랬는데 사면복권을 하라는 것이 조건이 딱 붙었어요.
이건 뭐 이빨도 안 들어가는 거죠. 여권에서는 그 당시에.
네.
그래서 이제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하자. 내가 그래서 사면복권 문제를 포함해서 어?
네.
모든 문제를 서로 개원이 되면은 우선적으로 협의한다. 요렇게, 요렇게 말을 좀 고쳤어요.
수정, 수정을 하셨군요.
예, 예, 예. 말, 말을 고쳐서 어, 이렇게 가지 않으면 우리 측 못 받는다.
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문장을 좀 완화하자. 예. 그것을 포함해서 음. 모든 문제를 에, 이, 협의하고 검토한다.
논의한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로 완화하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김동령이가 그러더라고요. 아, 나 이거 가지고 상도동은 내가 통과를 시키겠는데 동교동을 이걸 가져가면 너 이런 걸 왜 가져왔냐고, 예, 난 뭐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이거는 네가 해결하라 그러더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그 김노경 씨가 그 당시 부, 부의장인데 찾아갔어요.
네. 부의장 하셨.
그 찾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국회에서 협의하는 방향으로 해. 이제 사면복권을 해라. 이거는 받을 수가 없지 않냐. 이러니까 이, 이 정도로 해서 나중에 협의를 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해하겠다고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내가 김동령이 그 얘기를 한다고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아, 이거 김동령 총무한테 지시를 좀 해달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랬더니 그 양반이 이제 지시를 해서, 그래서 이제 합의가 돼서 이제 사실 등원이 됐는데, 내가 요새 저 국회에서 요새 계속 이렇게 강경하게 막 부딪히는 소리를 보면 그건 다수당이 안고 가야 돼요.
네, 네.
음. 안고 가야 돼. 그게 민주주의라고요.
네.
근데 그런 기본적인 그 뭐야 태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만약 지금식으로 하면은 선거만 끝나면은 말이죠. 여야가 등원도 할 필요가 없어요. 다수당이 무조건 다 통과시켰는데, 그러면 그게 민주주의 아니거든요. 원, 민주주의라는 건 뭐냐면 parliament의 이 parliament의 빨, parler, parler라는 게 이 불어인데 parler가 뭐냐면 대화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parliament는 그 말 자체가 대화하는 곳이라고요.
네.
국회는 대화하는 곳이라 이게요. 예? 국회는 타협하는 곳이다. 음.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국회라는 데가 일방적인 저 주장만 하는 곳이 아니라 거기서 서, 서로 이, 이걸 대화를 통해서 서로 하나의 안을 만들어내는 곳이다 이거죠. 국회는 싸우는 곳이 아니라 대화하는 곳입니다. 장, 어, 이 년 전인가 이 국회, 미국 국회의 구십이 세인 국회의원이 이십 몇 선이에요. 이십 몇 선. 미, 미국 하원은 이 년에 한 번씩이니까 이십 몇 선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십여 년을 국회 생활을 하신 분인데 에, 나는 더 이상 이제 국회 안 나오겠다. 이유는 뭐냐? 이 국회가 에? 대화가 없는 곳으로 지금 변해간다. 음. 그러면 국회가 내가 국회의원이 있을 필요가 없다. 난 다음번에 안 나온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후 사퇴했어요. 음. 그런 분이 있는, 있는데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거는 다수당이 모든 걸 지배하는 정, 곳이 정, 국회가 아니라 다수당이 소수당의 의견을 말이에요, 수렴하는 것이다 말이에요, 서로. 어? 이게, 이게 국회예요.
네.
예. 왜냐하면 국회라는 것이 예를 들면 지금 다수당이라고 하지만 사십팔 퍼센트밖에 얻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나중에 오십이 퍼센트라는 사람은 지금 국회에서 이 표를 줬는데도 국회의원 하나도 다 등원이 안 된 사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의 의견을 그럼 누가 대변을 해줍니까? 예? 국회는 다수당이 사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어, 예를 들면 야당은 사십일 퍼센트를 가졌단 말이죠. 당선됐어요. 사십일 퍼센트를 가졌지만 의석은 굉장히 적다 말이죠. 그러면 사십일, 사십팔 대 사십일. 그러면 합하면, 예? 예, 팔십 몇 명의, 그래도 팔십 몇 명, 전 국민의 팔십 몇 명의, 예, 프로의 의견이 말하자면 정책으로 반영되는 결과가 된단 말이에요. 서로 타협이 된다면. 만약 일방적으로 하면 사십팔 퍼센트의 의견으로 전체를 먹겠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거는 민주주의의 원리에도 어긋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회는 반드시 여야가 합의하에 모든 것을 이루어지고 합의를 하더라도 표결을 하더라도 충분히 토론을 해서 표결을 해야지, 토론도 없이 표결만 하면은 그건 그럼 소수당은 들어갈 필요도 없지. 예? 다수당만 들어가서 그냥 계속 방맹이만 두들기면 통, 통, 토론이 국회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건 민주주의의 원리에 어긋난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데는 이 국회라는 것은 대화하는 곳이다.
네.
그리고 그 대화하는 것의 과정을 통해서 소수당의 의견, 소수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하나의 의견, 저 정책으로 만드는 곳이다. 이것이 민주주의, 의회 민주주의의 근본이다 이거죠.
네.